두 번째 신도시, 고양 창릉 신도시입니다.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강 이북에 있는 신도시 중에서 서북권에 해당되는 어, 지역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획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칠백팔십구만 제곱미터니까 여기는 이제 이백만 평 중반대 정도가 되겠네요. 실질적으로 하남 신도시보다는 조금 더 커 보인 듯 합니다. 인구는 팔만 삼천 명. 그러니까 아까 하남이 칠만 명대였으니까 거의 만 명 이상이 많은 것들이고요. 실제 건설 호수조차도 삼만 칠천 세대로 어, 하남 교산 신도시보다도 사천 세대가 더 많죠. 굉장히 큰 신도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팔만 명이기 때문에 어, 과천보다도 무려 이만 명 이상이 많은, 예, 거의 이만 오천 명 정도가 많은, 예, 그런 신도시라고 봐주시면 과천의 일 점 사 배 정도 되는 그런 신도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여기도 이천이십구 년, 아까 하남 교산 신도시는 이천이십팔 년도 목표가 예정이라고 했었는데, 계획이라고 했었는데, 어, 이 고양 창릉 신도시는 이천이십구 년으로서 일단 교남, 하남 교산 신도시보다는 일 년 정도 더 건축을 늦게 시작을 했고 더 늦게 어, 준공이 될 예정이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 주소를 보게 되면은 대부분 다 덕양구입니다. 덕양구를 주목해 보시는 이유가 있는 것도 있고요. 제가 최근에 고양시에 대한 덕양구에 대한 평가해드린 적이 있었죠. 그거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덕양구, 원흥동, 동산동, 용, 용두동, 향동, 화전, 도내, 행신, 화정, 성사동이 있습니다. 기존의 택지개발 지구들이 개발이 되어 있고요. 어, 근데 어, 이미 개발이 되어 있는데 이곳들은 뭡니까? 여기에 요 사이에 빈 공간이 있는데 그 빈 공간을 마지막 퍼즐 맞추듯이 끼워 넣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고양 창릉 신도시가 다 개발이 되고 난 다음에는 몇 번 말씀드렸죠? 고양시 퍼즐이 완성되는 겁니다. 일단 북쪽으로는 일산 신, 서구랑 일산 동구라고 하는 신도시가 완벽히 형성이 되어 있고, 어, 남쪽에는 덕양구가 있는데 덕양구 같은 경우는 가운데 구멍이 뻥 뚫려 있거든요. 군사 보호시설이었고 자연환경 보존 지역이었었는데 그 지역을 창릉 신도시로 개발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퍼즐이 마치게 되면은, 어, 고양시 덕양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서울과 유사한 수준의 도시가 되는 것들 물론이고요. 일산 신도시와 서울을 완전히 밀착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될, 어, 신도시가 바로 고양 창릉 신도시다라고 봐주시면, 어, 될 듯 합니다. 조감도를 보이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어, 뭔가 이렇게 십자가 모양으로 좀 이렇게 퍼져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왜 이렇게 되냐면은 여기 또 조감도에 나오지만 이미 개발이 되어 있는 신도시들이 있는데 그 신도시들을 메꾸는 거예요. 퍼즐, 퍼즐식으로 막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모양 형태가 퍼즐, 진짜 퍼즐 모양으로 생겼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을 보게 되면요. 어, 아까 말씀드린 똑같습니다. 빨간 게 상업시설이고, 어, 아까 업무시설이 파란색인데 아까 하남 교산 신도시보다는 빨간색과 파란색이 많죠. 예, 이것들도 긍정적으로 봐야 될 부분들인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어, 교산 신도시는 원체, 어, 강남권의 일자리로 출퇴근하기 위한 베드타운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지만, 어, 이쪽에 창릉 신도시 같은 경우는 자체 일자리들도 많이 유치를 할 예정인 것 같아요. 최근에 삼성 신도시를 비롯해서, 어, 향동지구 그리고 이제 덕은지구 이런 데 보면요, 어, 지식산업센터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지금으로선 교통이 편리하지 않아 보이지만 창릉 신도시가 개발된 다음부터는 어, 교통망도 신도 좋아질 예정이고요. 그리고 업무시설로서도 서로 시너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연관되는 산업군의 업무시설들을 많이 만들 것으로 일단 보이고요. 그리고 아까 하남 교산 신도시보다는 조금 더 세대수가 크기 때문에 상업지역에 대한 비율, 땅에 대한 이런 비율도 더 높여서 계획을 하고 있다. 그렇게 좀 이해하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하남 교산 신도시 같은 경우는 이제 교통망 계획이 특별한 게 별로 없었고요. 삼 기 신도시 연장 정도만 있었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고양 창릉 신도시가 다른 신도시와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미 착공을 한 도로망들이 많고 무엇보다 철도망 중에서요. 일 번 보이죠? 일 번과 이 번. 이게 뭐죠? 예, 일 번과 이 번. 어, 이거는 이제 신분당선일 것 같고요. 여기 나번 있어요. 나번. 나번. 예, 나번이 뭐냐면 가나가 뭐죠? 가나? 예, 맞습니다. 지티엑스에이입니다. <laughs> 네, 이런 부분들이 있죠. 어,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 요 지티엑스에이역 진짜 신설역이 고양 창릉 신도시의 한가운데 생기기 때문에 요 창릉역 주변에 가까운 뭐 삼성 신도시, 화정지구, 행신지구, 어, 향동지구, 덕은지구도, 어, 덕을 볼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제 여기 요 도로망들 같은 경우도 기존 신도시들을 엮는, 예, 그런 도로망으로 갖춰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 고양 창릉 신도시를 좋게 평가하신 분들의 한 평가 이유들을 좀 봤어요. 첫 번째가 지티엑스에이 노선이 완공이 되게 되면은 창릉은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그러니까 일단은 지금은 당장은 좋아 보이지 않는다는 의미도 포함이 되어 있겠죠. 하지만 지티엑스에이가 이건 완공이 될 예정이니까 몇 년 안에 그러면 창릉이 좋아질 것 같다, 그런 의미인 것 같고요. 어, 왜냐하면 지티엑스에이가 완공이 되면은 지금은 하남 교산이 강남구의 옆에 있기 때문에 강남 접근성이 제일 좋겠지만 지티엑스에이가 완공되면은 요 창릉 신도시에서 삼성역까지, 강남구 삼성역까지 출퇴근하는 게 십 분대 걸리잖아요. 그러면은 하남 교산 신도시보다 훨씬 더 빠르게 출퇴근이 가능, 가능한 것 같죠. 그리고 어, 또 지티엑스 에이뿐만이 아니라 환승하게 되면 마곡지구라고 바로 길 건너가 어, 야, 강서구가 있는데 서울, 거기도 어마, 어마어마한 업무시설이 들어오고 있잖아요. 예, 거기도 출퇴근이 편리하다라고 하는 것들. 그래서 당장 창릉 신도시의 일자리보다도 강남구나 서초구, 어떻게 보면은, 어, 강쪽 동쪽과 강서쪽에 있는 메인 일자리들과 출퇴근이 편리하게 되고, 되고 있다. 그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솔직히 입지와 규모, 스토리를 봤을 때 고양 창릉이 제일 좋아 보인다라고 하는 것들이고요. 그리고 거의 다 평지다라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이 고양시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평지가 많습니다. 어, 산도 높진 않고요. 그래서 아마 창릉 신도시가 평지 신도시로서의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들이고, 가장 큰 왕릉 신도시 같은 경우, 왕릉, 왕숙 신도시 같은 경우, 남양주에 있는 왕숙 신도시는요, 산악지형이 좀 많아요. 그래서 좀, 어, 실제 신도시가 개발된다 하더라도 이게 좀 단절이 되어 보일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 뭐 그런 것까지도 아마 예상을 한 것 같습니다. 어, 창릉은 강남, 여의도, 마곡 수요 다 받을 수 있지만 하남은 강남 수요 빼고는 아니지 않을까요? 어, 맞는 얘기긴 하죠. 근데 이제 역으로 말씀드리면은 교산은, 하남 교산은 강남 수요를 확실히 받을 수 있다는 얘기도 되죠. 되죠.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창릉은 강남 수요도 받을 수 있고 여의도 수요도 받을 수 있고 마곡 수요도 받을 수 있다. 그 얘기 같습니다. 그래서 여의도랑 마곡 수요는, 어, 고양 창릉만 받는 것은 아니고요. 어, 인천 계양과 부천 대장도 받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도 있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이렇게 하남과 비교했을 때 하남보다 또 장점, 어, 이게 배후 수요지가 될 수 있는 업무 시설을 얘기한 것은 굉장히 좋은, 어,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 어, 지티엑스와 함께 연결되는 전철 노선, 그러니까 여기 지금, 어, 이쪽에 그 고양 창릉 쪽으로는, 어, 지티엑스 에이 말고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고양선이 있고요. 신분당선, 어, 그 북부 연장이 있고요. 어, 그리고 교외선도 하나가 있고요. 그다음에 삼 호선 연장도 있고, 도로망뿐만 아니라 철도 노선에 대한 추가적인 개발 계획이 다른 신도시보다는 조금 더 많습니다. 예, 그런 부분들도 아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으로 얘기되고요. 어, 부동산 가치도 좋지만 너무 빽빽한 곳은 별로 안 좋아해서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고양시에 있는 신도시들의 장점이 뭐냐면은 다른 쪽 신도시랑 다르게, 어, 이게 건폐율이라고 하죠. 동 간격이 대부분 다 넓습니다. 그러니까 일기 신도시 중에서는요, 일산이 제일 쾌적하거든요. 용적률도 낮고, 예, 그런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고양시에 있는 신도시들이 대부분 다 쾌적하다. 그리고 서울 근접성과 고양시의 완성으로 창릉을 보기 때문에 고양시 전반적으로 위상이 상승한다고 하는데, 어, 실질적으로 서울 접근성이 가장 좋은 고양시가 북한과의 리스크 때문에 지금까지 가장 낮은 평가를 받고 있었는데, 어, 파주 웅동 신도시가 개발이 됐고, 그리고 이제 서울과 고양 일산 신도시 사이에 창릉 신도시가 개발됨으로써 아까 말씀드린 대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어, 서울부터 고양시 파주까지 연결되는 라인에서 다 업무시설이 되는 것들이거든요. 예, 그런 부분들 완성도를 높이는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예, 그렇게 좀 얘기를 하고 있는 것으로, 어, 판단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고양시 창릉 신도시 설명을 드렸고요.